인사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또리예요, 슈슈예요?
도리요.
또리 안녕. 귀여워라.
유자님 점점 이뻐지네요.
아우, 감사합니다, 여러분.
너도 약간 유빈이랑 써니랑 비슷해졌어.
어떤,
나만 보면 피해 다니는 거.
아유, 언니.
그러다가 진짜 한번 보러 가요.
피하다니. 피하다니.
걔네들 항상 그러더라.
응?
추자년이 나만 미워해 그러더라.
저는 그런 말 안 하잖아요, 언니. 아시죠? 아시죠?
<laughs>
<laughs> 오늘 무슨 날인가요? 왜 이렇게 반응을
그래서 뭐 어디 수술한다는 거예요?
저 입꼬리랑 코하고 뭐 뼈는 좀 생각해보고 상담 받아보고 하려고.
돈이 많나 봐요.
돈이요?
네.
좀 모았어요. 막 많지는 또 않고 적지도 않고.
아니 1,500만 원밖에 없는 년이 뭔 턱 썰고 뭐 다 한다는 거야 미친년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일단 상담 받고 견적 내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선에서는 하려고요. 그래도 오랜만에 휴가고 안 그래도 코 하고 싶었거든요. 아, 코 해야 돼요, 저. 코 얘기 맨날 들어가지고 저도 하고 싶었고
왜 코 얘기 뭐라 하는데 사람들이.
코 하면 더 괜찮아질 것 같다 하시더라고요. 입꼬리는 확 얘가 이렇게 좀 화려하게 하려고.
미쳤나 봐. 아니 근데 요즘에는 그 로보트가 아니고 막 안무를 그래도 이쁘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네.
뭐, 왜 그렇게 달라진 거예요?
어머요? 전 사실 몰랐어요. 저 뭐 늘었다고 갑자기 해주셔가지고. 연 언니 덕분 아닐까요? 사실. 많이 알려주시니까. 그리고 인디언은 저 옛날부터 많이 했었어가지고 사실. 감을 아니까 그때 막 로봇처럼 이렇게 딱딱하게 하니까 이제 연 언니나 언니한테 조언 들었던 것처럼 부드럽게 이제 연결을. 성형 당장에 생각하는 건 입꼬리, 코, 인중 이렇게 셋은 일단 가능하면 확정으로 하고 싶어요. 지금. 눈썹뼈를 할라 했거든요, 사실. 가서. 근데 이 눈썹뼈랑 코랑 같이 안 된다 하더라고요. 코를 이거 눈썹 여기에 맞춰서 한다 하대요. 이마에. 당장에 그래도 달라질 수 있는 코를 해야 되지 않을까.
커요.
코. 작아지거나 화려해져.
코는 이뻐. 코는 이쁜데 커요.
네. 그럼 이 모양에서 콧볼을 줄이던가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 코가 전체적으로 작아져야 돼요.
이 모양에서요?
코 모양은 너무 이뻐요. 써니 코도 니한테 어울릴 것 같아요.
아, 화려한 코야. 써니 언니 코 이뻐요.
내 생각에 완성형 얼굴은요, 우리 가게 기준에 미도가 완성형 얼굴이죠.
맞아요. 약간 그래서 미도 언니한테 살짝 이렇게 상담받았어요. 언니가 만약에 저라면은 뭐 하실 거예요? 이렇게 여쭤봤는데 일단 입꼬리는 필히 했으면 좋겠다 하시더라고요. 그다음에 예,
자연스럽게 해달라 그래요. 너 입꼬리 화려하게 하는 순간 너 그 누구더라, 그 있는데. 아무튼 너 입 그거 화려하게 하는 순간 너 돼요.
화려하게 말고 자연스럽게.
그 BJ 있잖아, 유튜브 하는 그 사람처럼 돼요.
혹시 성이 장시현. <laughs>
떼는 수가 생겨 진짜 너.
언니 입꼬리 이쁘잖아요. 전 언니 입꼬리 이뻐요. 이거 가식이 아니라 언니 얼굴이랑 조화롭잖아요. 응.
이거 지금 조화로진 거에 쳐져가지고.
아, 그런 거예요?
한 3년 전에는 진짜 조커였어요, 조커.
맞아요, 주제.
너는 누가 연예인 누구 좋아해요?
연예인이요? 여자 원하는 상이요, 얼굴? 지수요. 블랙핑크 지수. 절대 못 되는 얼굴. 아니면
그 언니 말하는 거예요? 꽃달따랄 따단다 왔단다 그거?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언니. 또.
또 여자아이들의 슈아님.
너 연예인 닮았어요.
누구야?
노씨예요.
노사연님.
연기자예요.
연기자예요.
주인공. 드라마 많이 나왔어요.
노씨?
노현희 씨라고.
노연희 씨요?
노현희.
노현희? 누구실까?
유자는 오퍼스 아가씨가 된 것 같아요.
아, 언니가 보셨을 때요? 오, 극찬이네요.
써니도 그렇고. 원래 있던 애들 같아요.
이제는요?
튀는 게 없잖아. 일을 못해서 튀는 것도 없고, 춤을 못 춰서 안 튀는 것도 없고, 딱히 튀는 게 없잖아.
아,
그냥 원래 있던 사람 같아요.
오, 되게 뭉클해.
나 요즘 머리가 아파서 헛소리하는 <laughs>
왜 그래요? <laughs> 진지하셨잖아요, 방금.
어제요, 일 끝나고 완전 우울했던 거 알아요?
네. 왜요?
여기를 만졌는데 혹이 있는 거예요.
어머?
근데 혹이 있다가 없어지고 그래요.
목에 혹이 있다고요?
그래서 내가 왼쪽 목에 혹 검색해봤는데 이것저것 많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여기 또 만져 여기도 혹이 있어요. 그럼 내가 려원한테 가서 어머 려원아 언니 여기 혹이 있어 했더니 어? 만져보더니 나도 있는데 언니 이러는 거야. 려원이 만져보니까 여기도 혹이 있는 거예요. 양쪽에. 사람들이 다 있는 혹이더라고요. <laughs> 혹이 아니라 이게 근육이 만져지는 거야.
어?
아, 놀래라. 아, 놀래라, 언니.
나 너무 무서웠잖아, 언니.
놀래라.
<laughs> 어.
언니도 건강검진 주기적으로 받으시죠?
응. 1년에 한 번, 2년에 한 번씩 받아요.
음.
니는 안 받니?
저도 받아요.
어?
저도 받아요.
아?
저도 받아요.
아?
아?
뭐 보였는데, 이번에?
이번엔 안 했어요.
그럼.
언제 했더라? 2년 전인가 그때 했었어요.
건강검진 맞아?
네.
신체검사 말고, 나
<laughs> 그 다른 거예요. 아, 내시경하고 그게, 어머나.
군대 신체검사 말고, 이렇게잖아.
나 그건 다른 거예요.
다른 거지. 군대.
근데 신체 검사가 신체 검사일 줄 알았네.
이제는 착하니까.